자, 이제 그럼 승부 예측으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사백삼십일 회 승부 예측 결과 꽤 나쁘지 않습니다. 저만 빼고요. 뭐 다 뭐 결국에 올, 올킬, 올킬 안 했으니까 뭐 그냥 그냥 했다.
뭐 두 경기나 한 경기나 뭐, 예, 이번에는 뭐, 예, 그냥 다, 예, 예, 괜찮다.
그렇게 <laughs>
예, 나쁘진 않다. 예.
네.
그렇게 얘기를 하고.
바이에른 뮌헨 승을 다 맞췄네요. 네, 원정승, 도르트문트전.
네, 요거는 잘했는데 첫 단추는 잘 꼈는데 뭐 두 번째, 세 번째는 각각 알아서 꼈어요.
음. 음.
자, 그러면은 사백 네.
제가 무승부 맞췄군요. 네.
저도 무승부 맞췄어요.
한현미도 무승부 맞췄.
네.
그러니까 무승부가 요즘 대세인가? 좀 모르겠는데.
음.
하여튼 알겠습니다. 한번 들어가 볼게요. 사백삼십이 회 승부 예측입니다. 자, 어, 유에파 네이션스 리그예요. 포르투갈 대 프랑스. 양팀 모두 삼 승 일 무 동률이고요. 지금.
포르투갈.
포르투갈
저는 팀의 개별 구성원들의 폼이 포르투갈이 조금 더 낫다고 생각합니다.
높다고 봐요.
예, 골 욕심 낼 거고요. 그 알리다이 선수 이제 거의 다 따라잡았거든요.
음. 지난번 대결은 영 대 영 무승부였죠.
네.
이번에도 저는 무승부. 일 대 일.
무승부.
예.
아, 무승부 재미를 보시더니.
<laughs> 그리고 조앙 펠릭스가 제 기대만큼 하고
전, 네.
음.
있어요. 예. 호-, 호날두 펠릭스 믿습니다.
저도 프랑스.
음, 주마가,
저도 프랑스요?
아, 프랑스.
저만 프랑스예요 지금.
네.
아니에요, 지금.
음.
커트 주마가 잘할 거라고 봅니다.
저 포르투갈. <laughs> 잠시, 잠시, 어, 헷갈렸는데,
<laughs>
네.
포르투갈이에요, 저도.
저는 커트 주마, 칸테 응원하면서 열심히 볼게요. 지루, 지루도 있고. 아, 우리, 왜 이렇게 많아? 우리 선수들. 네. 커트 주마가 요즘에 너무 잘해요. 완전 실력이 일취월장 늘었어.
너무 지금 얼굴에 사랑스럽다는 표정이 그냥.
아, 네. 아마 포르투갈의 공격 다 막아낼 거예요.
음.
캉테랑 같이.
커트 주마 선수가 골 주마 그러고 먹을 수도 있어요.
이거,
<laughs> 요즘, 요즘 이렇게 아재 개그에 이렇게 또.
네.
아니 이거 원래 이런 건 장지현 의원님이
<laughs> 맞아, 그러니까요.
나한테
좋아하시는 건데,
이쪽에 있어야
전염돼서 그래.
네, 네.
되는데 이쪽에 사시는데.
일 대 일 저
어쨌든
내가
봅니다.
일 대
책임지고
일 대 일.
무승부.
골 내주마.
네.
네.
<laughs> 너무 재밌어. 나 혼자 좋아해.
<laughs>
아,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음바페가 골을 넣고요.
음.
포르투갈이 이깁니다.
네.
네,
네,
네, 그러면
그렇게.
알겠습니다. 네.
포르투갈이 그러면 두 골 넣는다는 얘기예요.
그렇죠.
네.
알겠습니다. 자, 벨기에 대 잉글랜드 가보도록 할게요.
요거 제가 지난번에 잉글랜드 안 믿는다고 벨기에 승 걸었다가 틀린 경기거든요.
그렇죠. 맞아요.
그거에 이제 리턴 매치인데 무승부 요번에는. 벨기에도 좀 빠진 선수들이 좀 있고 해서 홈인데 이기긴 어려울 것 같고 여전히 그렇다고 저는 잉글랜드를 백 퍼센트 신뢰하진 않기 때문에 잉글랜드도 지금 부상자들이 나오고 있고요.
맞아요.
어.
근데 저는 승률, 승률이 지난번에도 오랜만에 벨기에전, 벨기에 마르티네스 감독이 쓰리백 쓰잖아요.
무승부.
같이 사우스게이트도 쓰리백으로 나왔어요. 지난번에 저, 제가 중계했던 경기인데 이번에도 또 그렇게 나오겠죠.
네.
근데 이게 쓰리백일 때 이기는 축구는 잘해요. <laughs> 승률.
음.
저는 이번에 또 이기지 않을까. <laughs> 벨기에가 좀 너무 지난번 경기도 그렇고 좀 밋밋하더라고요. 경기력이 보다도 그냥 항상 같은 패턴의 그런 느낌? 물론 예전보다는 좀 역동적인 쓰리백을 쓰더라고요. 보수적인 느낌보다는 공격적인 쓰리백처럼 바뀌긴 했는데 그럼에도 잉글랜드가 전 이길 것 같은 느낌?
아, 그래요?
네, 물론 이제 비슷해요. 거의 전력은 비슷한데 전 잉글랜드가 조금 더 운이 따르지 않을까.
네.
그 운으로 축구하는 팀을 만들어요.
뭐 이런 지금 저희 고르는 매치 다 그렇게, 그렇게 봐야지
예.
다 그냥 찍는 거죠, 뭐.
뭐. 예, 전력적으로 뭐 이거 어떻게 평가를 해요.
어, 저는 그러면 제 원래 생각은 무승부였는데 벨기에로 바꿀게요.
좋아요.
네.
아주 좋은 선택.
네, 왜냐, 원래 잉글랜드 지금 최근 여섯 경기에서
네. 아주 좋은
아,
무실점인데
선택.
맞아요.
요거를 벨기에가 깬다.
네.
계속 무실점.
네.
네, 그렇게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네.
마지막 우루과이 대 브라질입니다. 이건 A매치 월드컵 남미 예선이죠?
요 경기 전에 사실 한 경기씩들을 더 하거든요.
음.
근데 저희 이제 방송 날짜 때문에 다음 다음 경기를 할 수밖에 없었는데 브라질, 이건 이건 브라질.
네. 그렇죠.
멤버, 멤버는 지금 현재 브라질이 훨씬 좋을 거예요. 왜 그러냐면 우루과이는 여전히 카바니 수아레스 쓰는데 아 이제는 선배님 가셔도 됩니다.
음.
이런 선수들이 나와야 되는데 없어요.
마땅한 선수가.
보면 우루과이가 요즘에 보면 그런 선수 확실하게 안 나와요. 특히 공격 쪽에서.
음.
근데 우루과이가 매번 그렇게 황금 세대가 사실 그 카바니, 고딘, 수아레즈에다가 그 위에 포를란 형까지 하면은 이 황금 세대 아니에요.
그래서 그러니까
그런데 매번 황금 세대가 그렇게 나오면 우루과이가 아니죠.
하긴 감독도 그렇고 구십 년 이탈리아
<laughs>
갑자기.
대표팀 감독 타바레즈가 지금도 감독 중간에 쉬었지만 그러니까 엄청나게 참 전통과 역사를 자랑하는 팀인가 이 팀은? 그런 거 중시하나? 네, 브라질이 이길 것 같다. 저도.
브라질. 그럼 이럴 때 전 무승부.
무승부 충분히 가능하죠.
음.
예.
무승부.
남미에서는 그 홈 어드밴티지라는 게 그래도 충분히 있기 때문에 예, 무승부
네.
그 몬테비디오 원정 쉽지 않아요.
충분히 가능해요. 예.
자, 이렇게 가볍게 또 승부 예측을 해봤는데 여러분들 이번에 조금 올꽝을 두 번 하시더니 조금 승률이 좋아졌거든요. 이제 또 그럼 올킬이 나올 수 있을지 여러분들 한번 기대해 보시면서
음. 네, 그래도 이거 우루과이 브라질은 그래도 전력 차가 좀 있다고 보여지니까 다른 두 경기에 비해서.
한번 볼게요. 뭐 경기는 이제 곧 하니까 이 경기 결과가 어떻게 나올지 여러분들 지켜보시면서 저희는 월요일에 뵙도록 하겠습니다.